요게 좀 밝은 컬러인데 지금 제가 스킨 톤 입으니까 비침이 없거든요. 요렇게 오픈했을 때 요런 느낌이에요. 아, 나시도 나 이번에 되게 잘 만들었네, 핏이.
맞지?
응.
가슴 라인을 엄청 잘 잡아준다니까?
엄청 잘 잡아주네. 바지 길이도 이런 바지가 잘 입어져.
그리고 바지도 핏이 진짜 예뻐.
바지 길이도 길이감이 좀 있게 나와서 요렇게. 요거 한번 잠궈볼게요. 잠궜을 때 요런 느낌.
예뻐, 가디건 핏 너무 예뻐.
Two-way니까, 어?
이거 가디건 핏 너무 예뻐.
Two-way니까 요렇게 오픈해서 살짝 입어주시면은 예쁩니다. 요것도 컬러가 여러 가지 나오니까 원하시는 컬러로 구매하시면 되고, 단품으로 다 구매 가능해요. 나시만 사고 싶다 그럼 나시만 사면 되고, 난 집업만 할래 그럼 집업만 이렇게 잠궈서 입어도 되잖아요. 청바지에. 아니면 바지만 해도 되고. 얘는 바지만 구매하셔도 여기저기 잘 입어질 것 같은데 이 바지에 제가 다른 거 한번 입어볼게요.